32번입니다. 빈칸 완성 문제죠, 원래는. 그지? 비유가 새로운 기술을 익숙하게 만든 방법. 여러분들, 이 단어가 비유라는 거 알고 있었니? 비유. Analogy. 비유입니다. 어떻게 비유가 새로운 기술이 친숙하게 느껴지게 도와주었는지. 자, 여기 그 영작문의 구조를 보면은 얘가 준사역이잖아. New tech, 얘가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나왔어? 동사 원형 나왔죠. 준사역 때문에 동사 원형 나왔지. 그지? 새로운 기술이 어떻게 친숙하게 느껴지게 만들었는지 비유가 거기에 대한 글입니다. 우리 그 컴퓨터 바탕화면 보면 폴더가 이렇게 생겼잖아. 폴더 모양이. 색깔이 노란색이잖아. 근데 여러분들 그 세대가 아니니까 잘 모르겠지만 나도 그 세대는 아니야. 근데 사실 옛날에 회사들은 서류 그 파일 서류 같은 거 부장님한테 결재 받으러 갈 때 그 서류 파일 같은 게 있잖아. 진짜 이렇게 생겼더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노란색이야. 노란색이고 이렇게 열어가지고 그 안에 종이를 이렇게 끼워가지고 이렇게 검사 맡으러 가는 거야. 근데 그걸 그대로 형상화 해가지고 컴퓨터 바탕화면에 그려놓은 거야. 근데 뭐 이런 예가 아니더라도 휴지통 보면 알 수 있잖아요. 휴지통. 휴지통처럼 생겼잖아. 굳이 그런 이미지로 그려놓은 이유는 실제 생활의 그 물리적인 휴지통이랑 뭔가 연결성을 만들어 주려고 한 거잖아요. 그지? 그리고 왜 그걸 데스크, 아, 오피스 알지? 오피스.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프로그램. 그건 왜 오피스라고 불러? 실제 물리적인 공간의 사무실이라는 것을 그 안에 가상 공간에 녹여놨다라고 해서 오피스라고 부르겠죠. 그런 비유들이 들어가 있다는 건데, 자, 한번 읽어볼게요. 뭐 클라우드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스티브 잡스는요, 사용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스티브 잡스 하면 아이폰하고 뭐 그 맥북 이런 거 만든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사실 스티브 잡스는 뭐 한 사람이냐면 스티브 우즈니악이라는 동료랑 같이 뭘 만들었냐면 이렇게 키보드 같이 생긴 자판을 치면 그 글씨가 화면에 나오게 만든 사람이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컴퓨터를 만든 사람이에요, 그냥. 그 전에 컴퓨터는 엄청나게 큰 기계였대요. 막 냉장고만한 엄청 큰 기계가 모여있는 그런 기계였는데 이런 보급형 컴퓨터를 만들었고 이걸 사무에 쓸 수 있게 이걸 개량해서 보급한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다 라는 거죠.
대단한 사람이에요, 아주. 천재입니다, 천재. 스티브 잡스는 이용했어요. 비유를. 뭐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포용하게 하기 위해서. 얘들아, 여기 작은 오형식 구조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면 동사이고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고 그렇잖아. get은 그냥 아무 특징이 없는 동사니까 여기 to부정사를 쓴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형광펜. 사람들이 포용하게 하기 위해서. 뭐를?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이게 하기 위해서. accept입니다. accept. 받아들이게 하기 위해서. Before computers. 컴퓨터 전에는요. 사람들은 worked in a physical world. 물리적 세상 안에서 일했습니다. 물리적인. 신체적인 아니고 물리적인, 그지? 단어. We use paper and pens. Paper하고 펜을 사용했어요. And physical file folders. 요거. 이게 이거야. 알겠지? 물리적인 파일 폴더를 사용했다고. And so on. 기타 등등. 뜻이 뭐야? 기타 등등. And so forth. 같은 말이야. And so forth. And the like. Etc. Etc. 라고 하는데 이거 그 라틴어가 그래요. ECT라고도 하고 기타 등등이라는 뜻입니다. The idea of working in a virtual world, 가상의 세상에서 일하는 그런 아이디어, 생각은 was radically different. 급진적으로 달랐다. 뜻이 뭐예요? 급진적으로. 급진적으로 달랐다. Or at least, 적어도 급진적으로 달라 보였다. 실제로 급진적으로 달랐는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급진적으로 달라는 보였다. 달랐거나 달라는 보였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치? 실제로 막 그냥 그 서류에다가 수기로, 타자기로 쳤을 수도 있겠지만 펜으로 이렇게 적어가지고 문서 작성해가지고 편집도 뭐 가위로 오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뭐 회의하고 서류 전달하고 이렇게 하다가 이걸 컴퓨터로 하다 보니까 굉장히 생소해 보이고 달라 보일 수 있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What Jobs understood was, 얘들아, what의 형광펜? The thing that이죠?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 What은 항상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야. 잡스가 이해했던 것은 뭐냐면 was that 이제 접의 형광펜하다. 잡스가 이해했던 건 뭐였냐면 physical office was fundamentally similar. 물리적인 오피스는요, 근본적으로 비슷하다는 거야. 뭐하고? 실제 그 가상의 오피스하고 비슷하다는 겁니다. 이걸 강조하고 싶었던 거야. 강조하고 싶었던 것은, 이해했던 것은 뭐였냐면, 물리적 오피스는 근본적으로, 단어 뭐요? 근본적으로 비슷하답니다. Similar 다음에는 항상 similar의 친구 to가 같이 나와야 돼요. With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가상의 오피스랑 비슷하다는 겁니다. To win over the masses. Mass가 대중이야. 대중들을 설득시키기 위해서. Win over 뭐야? Persuade. 설득시키다. 누구누구의 마음을 얻다, 설득하다 이런 뜻입니다. Win over. 대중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잡스는 drew strong analogy. 끌어냈다 해서 어떻게 해요? 끌어냈다. 그렸다 아니고요. 끌다, 끌어내다 이런 뜻입니다. 끌어냈습니다. 강력한 비유를 끌어냈어요. 끊어주고. Between the traditional workplace, 전통적인 일하는 공간과, 근데 그 공간은 어떤 공간? People knew well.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그런 공간. 얘들아, 여기 생략된 말은 뭐야? 목관대죠, 목관대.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전통적인 공간과 그 다음에 with a new unfamiliar virtual workplace. 새롭고 친숙하지 않은 가상의 공간 사이에 비유를 끌어냈다. 여기 with가 나온 이유는 여기 analogy 때문에 with가 나온 겁니다. 근데 이 문장 참 내 좀 약간 개인적으로 이해가 잘 안 되는데 between이 나왔으면 A and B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문장 그렇게 안 썼더라고. 약간 비문이야, 이거는. 약간 이건 교육청에 물어보고 싶은 문장이긴 한데 아마 시험에 출제는 안 할 겁니다. 알겠죠? 원래 between이 나왔으면 A and B가 나와야 돼. 근데 analogy 때문에 And가 나오기보다는 with를 써야 된다라고 판단한 것 같아. 이 필자가. 그지? 그래서 그냥 해석만 부드럽게 하고 넘어갈게요. 잡스는 강력한 비유를 끌어냈습니다. 전통적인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그 일하는 공간과 새롭고 친숙하지 않은 가상의 공간 사이에 비유를 끌어냈다. 이렇게 이해를 할게요. 그냥. 여기 unfamiliar가 나와야 돼. 알겠지? un이 붙어 있어야 됩니다. In the pre-computer workplace. 컴퓨터 이전의 그 직장에서는요. 그때 pre는 before의 뜻이죠. Before. 아이디어들이 were written on paper. It was called document. 아이디어들이 적혀졌습니다. 수동태 형광펜. 종이 위에 적혀졌습니다. 그것은 뭐라고 불렸어요? Document라고 불렸어요. 문서라고 불렸어. 근데 문장 구조 좀 이상하지 않냐? 이 점점점 뭐야 이거? 강조래, 강조. 강조. 여기 컴마 생략이에요. 알겠지? 컴마 좀 찍어야지 좀 친절한 필자입니다. 컴마 안 찍어줬어요. 생각들이 종이에 적혀졌을 때, 그것은 뭐라고 불렸냐면, document라고 불렸어요. It은 뭘 받은 건데? 왜 단수야? 왜 단수야? 종이를 받은 거죠. 여기 형광펜 할까요? 그 종이는 불렸습니다. 문서라고 불렸어요. When those documents needed to be stored. 자, 이 문서들이 저장될 필요가 있었을 때, 컴마 생략. 여기 형광펜 할까요? to부정사의 수동태. 저장될 필요가 있었을 때, they were put in a folder. 폴더 안에 두어졌다. They가 받는 말은 문서들, those documents를 이렇게 그것들은 두어졌는데 폴더 안에 두어졌다. 그치? And those folders were kept on. 이 폴더들은 저장, 보관이 되어졌다. On a desk. 데스크 위에 보관이 되어졌다. 얘들아, 여기 형광펜 were kept. Documents, folders, and desktops are on the terms, are the terms. 자, document나 폴더나 and desktop들은 용어인데요. 용어라 뜻이야. 얘들아, 이 term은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어. 1번 용어, 2번 학기, 뭐 기간, 3번 관계, 4번 조건. 이 많은 뜻 중에 이 뜻은 뭐다? 용어. 알겠지? 이 데스크탑들은 용어인데 we use in our virtual work, 우리가 가상의 일 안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용어입니다. 여기 생략된 말도 뭐다? 목관대다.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왜요? Because Steve Jobs understood. 스티브 잡스가 이해했기 때문에. 뭐라고 이해했어요? That using familiar terms would make the new technology easier to understand. 뭐라고 이해했냐면 that 이하라고 이해한 건데요. 이거 접입니다. 접. 친숙한 용어를 사용하는 거예요. 동사. The new technology 목적어, easier to understand 목적격 보어. 친숙한 용어를 사용하는 것이 새로운 기술을 이해하기가 더 쉽게 만들 거라고 그렇게 이해를 했기 때문에. 얘들아, 여기 시제 봐봐. 여기 would 나와야 돼. 왜? will의 과거야. 어? 여기 과거잖아. 시제 일치. 시제 일치입니다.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 나와야 돼. 아까 얘기했어. 보어 자리에 부사 나오면 안 돼. 그럼 여기 뭐 나오면 안 돼? 여기 easier 자리에 뭐 나오면 안 돼? more easily 됩니까? 안 돼요. 보어 자리야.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 나와야 돼요. The parallels between the physical and the virtual workplace. 물리적이고 가상의 그런 그 직장이라는 공간들 사이에 parallels. 평행선, 평행입니다. 평행. 평행, 대응. 평행. 평행이론 이런 거 알아, 얘들아? 평행이론? 평행이론. 나하고 비슷한 사람이 저기 어디선가 도플갱어처럼 살고 있어. 그리고 우리가 사는 세상과 평행한 다른 세상이 똑같이 펼쳐지고 있어, 이렇게. 평행이론. 대응되는 뭔가가 똑같이 가는 걸 평행이론이라고 하거든요. 평행하다. 그러니까 평행하고 대응되는 것들, 평행과 대응들. 물리적 공간과 가상의 공간들 사이의 평행과 대응들이 이게 복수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 seem이 나와야 돼. S 붙이지 마. seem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seem 다음에 형용사 나와야 돼. 알겠지? obvious 나와야 돼. 부사 됩니까? 안 됩니다. 부사 안 돼요.
분명하다. 이 평행되고 대응되는 것들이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해석에서는 유사점이라고 했네요. 유사점. 맞습니다. 평행되고 대응되는 것들이니까 유사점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similarities로 바꿔도 돼요. 애플이 이런 거 잘하죠, 되게. 애플이 한때 되게 무너졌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문 닫을 지경이었는데 스티브 잡스를 그 전에 쫓아냈었어, 애플이. 나가! 나갔어요, 스티브 잡스가. CEO였다가. 다시 애플이 아, 안 되겠다. 다시 불러. 스티브 잡스가 왕의 귀환 이래서 복귀를 한 거야. 그래가지고 아이폰을 만들어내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다시 뜬 거예요, 지금. 그 사람 죽고 나서도 지금 잘 나가고 있죠, 애플이. 근데 애플 보면 애플의 감성이라고 하잖아요. 그건 어디서 나온 거냐? 이 사람한테 나온 겁니다. 되게 감각적이고 막 폰트나 아니면 그 아이콘 같은 거 어떻게 하면 예쁜 모양으로 실제 생활과 직관적으로 연결되게 물리적 세상을 뭔가 우리가 유추하고 상상할 수 있게끔 만든 사람이 이 사람이야. 오케이.